여행을 떠나는 것은 즐거운 경험이지만 여행 비용을 관리하는 것도 중요한 문제예요. 예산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면 더 많은 곳을 여행하고 더 즐거운 경험을 쌓을 수 있답니다. 첫째, 예산을 계획하세요. 여행 전에 예상 지출을 파악하고 일정에 맞는 예산을 세워보세요. 항공권, 숙소, 식사, 여행지 입장료 등을 고려하여 예산을 계획해두면 여행 중 불필요한 지출을 줄일 수 있어요. 둘째, 식비를 절약하세요. 현지 음식을 즐기는 건 여행의 매력이지만 모든 식사를 레스토랑에서 하지 말고 현지 슈퍼마켓이나 현지 시장에서 장보기를 해보세요. 현지 식재료로 간단한 요리를 해먹는 것도 경제적이면서 현지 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셋째, 교통편을 고려하세요. 대중교통을 이용하거나 현지의 교통을 이용해보세요. 택시보다 저렴한 가격에 현지 문화를 경험할 수 있답니다. 넷째, 현지 활동을 참여하세요. 현지에서 개최되는 무료 이벤트나 투어, 패키지 상품을 활용하여 지출을 줄이고 현지 문화와 사람들을 더 잘 알 수 있어요. 다섯째, 쇼핑 지출을 관리하세요. 여행하는 동안 혹시나 할 수 있는 막지 못한 소비를 위해 각종 쇼핑 지출에 대해 미리 계획을 세워두세요. 작은 지출들이 여행 전체 예산을 넘어서지 않도록 주의해야 해요. 요약하자면 예산 계획, 식비 절약, 저렴한 교통 이용, 현지 활동 참여, 쇼핑 지출 관리를 잘하면 여행 중 지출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요. 여행은 즐겁게 즐기되 예산을 미리 계획하고 관리하여 더 다양한 경험을 즐길 수 있도록 노력해보세요.